매일 성경 큐티 1월 1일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먼저 요약을 하면은 예수님을 예비하는 사명을 가진 세례요한의 탄생과 요한의 부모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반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1절부터 4절까지는 누가복음의 저술 목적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요. 5절부터 17절까지는 제사장 사가랴가 성전 분향을 할 때 천사가 나타나 아들을 낳을 것을 선언을 하게 됩니다. 18절부터 25절까지는 천사의 약속에 따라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반응이 나옵니다. 성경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내용은 CGNTV에 나오는 내용을 인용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제1장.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1절부터 4절까지는 누가복음의 기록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1절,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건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스도의 생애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대로 내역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기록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기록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저자 누가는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받는 자인 데오빌로 각하에게, 로마의 고위직에 있었던 사람인데요. 예수를 믿은 지 얼마 되지 않는 새신자입니다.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을 줄 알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3절, 그 모든 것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을 줄 알았노니. 그리고 이 써보내는, 왜 써보내느냐? 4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알려 함이로다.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데오빌로에게 누가가 편지를 썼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중에서 예수를 믿는 자에게 예수님의 생애를 자세하게 기록하여서 보내준 것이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5절부터 7절까지는 사가랴 부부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5절, 유대왕 헤롯왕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라는 거죠. 사가랴라는 제사장이 있었죠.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입니다. 사가랴와는 제사장이고 엘리사벳은 아론의 자손이었는데 이 둘은 부부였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어요. 6절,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그리고 구체적으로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없이 행함을 통해서 주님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런데 이들에게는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식이 없었어요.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했어요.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았더라. 좀 젊었으면은 추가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있었겠지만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아이가 들었을 확률은 거의 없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때 8절부터 17절까지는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8절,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사를 뽑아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을 하고, 제사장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제 하나님 앞에 분향하는 그 일을 했었어요. 성전에 들어가면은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었어요. 성소에는 바로 분향단이 있고 떡상이 있고 그리고 등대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운데 있었던 것, 그리고 지성소 가까이 있었던 것이 분향단으로서 제사장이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향을 드렸어요. 그것이 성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11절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분향단 우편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걸 보고 사가랴가 놀랐습니다. 그리고 무서워했어요. 그때 천사가 말합니다. 사가랴야, 무서워하지 말라. 13절 그에게 이를 때 사가랴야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기도응답이 됐다는 거죠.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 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 사가랴 무서워하지 말라. 아내가 아들을 낳아 주리라. 아들의 이름은 요한이다.
그리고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실 것이다. 그 요한이라는 그 아들은 너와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것이다 하면서 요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는 주 앞에서 큰 자라는 거죠. 15절 이는 그가 주 앞에서 큰 자가 되며 그리고 독한 술을 마시지 않고 성령 충만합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16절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서 먼저 나와 아버지의 마음을 아들에게 거스린 자를 의인의 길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예비하는 일, 메시아를 예비하는 그 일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18절부터 25절까지는 아들을 낳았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요. 거기에 대한 반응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가랴가 얘기합니다. 18절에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라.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나와 아내는 나이가 많다는 거죠. 그랬더니 천사가 얘기합니다. 나는 가브리엘 천사다. 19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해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다. 좋은 소식을 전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다는 거죠. 그런데 네가 아들을 낳을 때까지 말을 못한다는 거야. 20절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할 것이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네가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라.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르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바깥에 있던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을 합니다. 오랫동안 분향단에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22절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말을 못함을 통해서 환상을 본 줄을 사람들이 알게 됐고요. 몸짓으로 그 뜻을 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아내 엘리사벳이 어떻게 됐습니까? 잉태를 하게 되죠. 그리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면서 이르기를 주께서 내 부끄러움을 웃게 하셨다. 나를 돌보사 나의 부끄러움을 웃게 하셨다. 이렇게 반응한다는 내용이 오늘 성경 내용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묵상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녀가 없는 사가랴 부부에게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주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기쁨이 되게 해주셨어요. 자녀가 없는 사가랴 부부뿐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요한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사무엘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한나의 뿐 아니라 한나의 한을 풀어줄 뿐 아니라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세례 요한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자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간절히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그러나 거기에 거의 소망이 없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자녀를 주셨을 뿐 아니라 그 자녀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자녀들이 있죠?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저 잘 되라, 그리고 좋은 대학 가라, 그리고 훌륭한 사람 되라, 이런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훌륭한 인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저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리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그 기쁨은 우리를 넘쳐서 세상을 기쁨을 주는 그 역할을 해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가장 적합한 최상의 때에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에 대해서 간절한 마음을 가져야 하지만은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아시는 주권자 되신 하나님은 최상의 때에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의로운 자에게는 귀한 열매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의인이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의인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행하는 자였습니다. 그들은 사가랴라는 그 이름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억된 자라는 그런 뜻인데요. 하나님께 기억된 자가 되어 그들의 개인의 수치를 변하여 기쁨을 만들어 주실 뿐 아니라 위대한 세례 요한의 부모가 되게 하여 주셨어요. 지금 우리가 교회와 가정에 뿌리는 신앙의 헌신의 씨앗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열매로 맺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억된 자가 되는 귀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의인이었는데요. 사실은 의인이었지만은 우리는 의인이라고 이렇게 칭함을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서 우리에게 의인으로 칭해 주신 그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할 적에 하나님께서는 귀한 열매를 맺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헌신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기억된 자로서 제2의 믿음의 엘리사벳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 새해 첫날 이 시간을 하나님과 교제하며 말씀을 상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는 사가랴와 엘리사벳 같이 의롭지 못한 사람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가운데 그 이름을 힘입어 의인이 된 줄 믿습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으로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저희들에게 늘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삶이 하나님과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기쁨이 되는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을 통해서 뿌린 씨앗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은혜롭게 오늘 하루도 살고 내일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